시우야, 빙고 게임 한대.
아빠. 아빠. 빨리 시작해요, 아빠.
시우야, 빙고 외치면 돼. 10, 21, 21, 21 어딨어, 시우야? 14.
두렌.
12, 12 어딨어?
12 여기 있다.
어디? 여기.
9? 2가.
6,
5.
6, 22, 22 어딨어, 시우야? 22.
5 여기 있다.
맞았어.
나 맞았다.
11.
여기.
어. 5 어딨어, 5.
여기.
여기, 여기. 25 어딨어, 25.
여기.
어. 하나하나 어딨어? 2 어딨어, 2.
아니.
20.
아깝다.
예, 아쉽다.
괜찮아. 재미로 하는 거니까 저기.
바구니 안에 넣어주세요. 아쉽다. 시우 가서 바구니에 넣고 와. 이거 펜이랑.